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프레스토에서 나온 그란디스타 제품인데요. 요거는 드래곤볼 제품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렸던 라인인데요. 요 제품이 나루토 제품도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나루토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나루토 같은 경우에는 피규어가 SH 피규어아츠도 나오고는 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나루토는 주력으로 모으지 않기 때문에 요 그란디스타 정도 하나, 이 메인 캐릭터인 우츠마키 나루토 한 제품만 있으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니 2만원이면 구매를 할 수 있고 크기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기본 포즈도 또 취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런 표정도 있고 입을 이렇게 좀 열고 있는 표정까지 이 나루토에 등장하는 이 주인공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은 뭔가 좀 닮지 않은 모습인데 헤드 파츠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들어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이 반프레스토의 그란디스타 이 대형 라인으로는 하나 정도 모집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 외에도 원피스 루피도 구매를 해 놓은 상태고요. 추가적으로 나루토 같은 경우는 제품이 더 나오던데 저는 이 주인공 하나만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모으다 보면 집에 놓을 데가 없어요. 자, 그럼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열다 보니까 재밌는 게, 저는 박스를 열고 나서 이제 내용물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열면요, 물론 이미 알려진 얘기지만 넥스트 2018년 6월 달에 우즈마키 보루토, 나루토의 아들이죠. 보루토 제품이 출시될 거라는 정보를 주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각을 누가 했는지, 페인팅 누가 했는지 이름이 적혀 있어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보호할 수 있는 이 포장지가 들어있고 그 안에 나루토가 들어있습니다. 헤드 파츠만 떨어져 있네요. 이거 자꾸 쓰러져요. 자, 눕혀놔야겠어요. 그리고 이 안에 헤드 파츠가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헤드는 두 개가 들어있겠죠? 네, 두 개가 들어있는데 통짜 헤드가 아니라 앞부분을 분리할 수 있는 헤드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마치 SH 피규어아츠를 보는 듯 합니다. 이 앞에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 헤드가 들어있고요. 손 부분도 일반적인 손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술을 발현하고 있는 모습, 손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스탠디도 들어 있고요. 이렇게가 구성품입니다. 그러면 비닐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비닐에서 꺼내본 모습입니다. 스탠디, 헤드 뒷부분, 오른손 두 개, 헤드 파츠 두 개, 그리고 body parts입니다. Body는 키가 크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결속을 해가지고 교환하는 모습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 없이도 이렇게 잘 설 수 있는 게 그란디스타의 특징이죠. 자, 일단 헤드 파츠입니다. 헤드 파츠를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네, 뭐 결속하는 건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이 머리가 빠지나요? 이거 윗부분 빠지진 않는데, 네, 뭐 위에 꽂아서 넣으면 들어가겠죠? 네, 딱 딸깍하고 들어간 모습입니다. 뭐 헤드 파츠는 워낙 잘 구현이 되어 있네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잘 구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헤드를 많이 뺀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빼주면, 들어서 빼주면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으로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네, 약간은 불량스러운 표정의 나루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표정한 표정이 더 닮은 것 같아서 저는 이 표정으로 좀 놓도록 할게요. 헤드 파츠를 결속은 역시나 그냥 꽂아주면 돼요. 이 틈에 맞춰서 꽂아주면 됩니다. 약간 비스듬히 얼굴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오른손은 네, 빈손, 네, 손을 보여주고 있는 나루토의 손을 이런 식으로 꽂을 수가 있고요. 보이시나요? 결속한 모습입니다. 네, 이런 포즈에 나루토를 또 표현할 수가 있고, 또 손을 교체를 해서 이 틈이 이 아자로 되어 있는 게 바깥으로 나가게 꽂아주면 되거든요. 보이시죠? 틈을 맞춰서 꽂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면 마치 베이블레이드를 들고 있는 듯한 모습의 나루토를 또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역시나 그래도 이펙트 파츠가 같이 붙어 있는 게 좀 더 좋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진열장에 아마도 이 상태로 놓을 것 같고요. 헤드만 한번 그래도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교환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헤드를 한번 교환을 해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표정의 나루토 이렇게 꽂으면요. 네, 조금은 거만한 듯한 표정의 나루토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 얼굴은 제가 보기에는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조금 어색한 모습이라 오리지널 얼굴로 좀 교환을 하도록 하겠고, 바닥 스탠디는 신발 부분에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맞게 되어 있어요. 네, 좀 더 안정적으로 세워놓을 수가 있겠죠. 안정적으로 세워놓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얼굴 부분은 교체한 뒤에 제가 좀 더 디테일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란디스타 라인의 나루토 디테일한 모습 보여드립니다. 자, 얼굴 파츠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네, 무척 만족스럽습니다. 교환용 얼굴 파츠는 조금 만족스럽진 않은데 이 기본형 얼굴은 무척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이펙트 파츠도 꽤나 잘 결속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뭐 따로 티가 나거나 하지 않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 상태로 진열장에 넣을 예정이고, 뭐 자잘한 도색 미스가 있는 것으로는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나루토 제품 자체는 그래도 잘 표현이 되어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뒷모습 한번 볼까요? 뒷모습도 지금 보시면 네, 이 등 쪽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네, 보조 가방, 네, 무척이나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란디스타 라인이잖아요. 그란디스타면 엄청나게 거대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 줘야 되는데, 물론 이 자체로는 거대합니다. 근데 물론 캐릭터의 특징도 있겠지만 한번 이 묵직함이 그래도 뭐 좀 키가 큰 뭐랄까요, 반프레스토 피규어의 느낌이랄까요? 지금 그 정도인데요. 이 느낌은 드래곤볼과 비교해봐야 정확히 나오겠죠? 지금 보시면 드래곤볼입니다. 옆쪽에. 자, 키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나루토가 조금 더 작죠? 이 드래곤볼 노멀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묵직함을 자랑해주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뭐 비율이나 이거 같이 놓고 나니까 이제 나루토 캐릭터 자체가 원래 이렇게 좀 잘 빠진 형태이다 보니까 조금 네, 뭐 잘 맞죠. 근데 비율을 생각한다면, 신체적 비율을 생각하면 왠지 나루토가 좀 더 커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손오공이 훨씬 묵직한데 지금 이 들었을 때 이 무게감도 엄청나게 묵직해요. 그란디스타라는 이름에 어울리게끔 정말 묵직한 무게를 자랑해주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나루토는 무척 가벼운 편이에요. 네, 이 딱딱함, 이 묵직함의 측면에서는 이 나루토 그란디스타는 조금은 아쉽다 라는 점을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이 같은 라인으로서, 그리고 저렴한 대형 피규어로서 이 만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드래곤볼 좋아하고 나루토를 좋아하고 그리고 원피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루피 저 놓을 거예요. 자, 루피까지 나오면 요 세 메인 캐릭터들이 함께 자리하는 것만으로도 무척 의미가 있는 피규어 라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은 듯 뭐 다른 듯 같은 라인으로 형성이 된 이 그란디스타 라인을 통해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모아서 요 제품은 또 저렴하기 때문에 또 특징이 아무데나 놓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데코레이션용으로 저는 그냥 놓을 거예요. 네, 뭐 아무데나 올려놓을 거예요, 정말. 네, 그 용도로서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